네, 안녕하세요. 마이수관입니다. 어, 오늘은 컵수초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요. 아쿠아초에서 나온 컵수초인데 이제 소곡정 걸로 해가지고 한번 개봉도 해보고 해볼게요. 예전에 아쿠아초 말고 다른 제품으로 해서 한번 개봉해서 사용해봤는데 음, 뭐 괜찮았어요. 달팽이도 없고 뭐 기타 생물들도 없고요. 상태도 좋았고요. 근데 이 녀석은 아무래도 수상에서 자라다 보니까 수상엽이라서 수중에 들어갈 때 적응이 조금 필요해요. 그래서 일단 개봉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이거 지금은 아쿠아초코는 처음 개봉해 보는 거라서 어, 밀봉은 상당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걸로 해가지고 랙까지 싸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는 완전 밀봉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에 클립으로 해서 요걸 열면은 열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따고, 어, 그러네요. 정말 잘 열리는데요. 그래서 열어보시면은 여기에 수초들이 나와 있어요. 오, 소곡정은 뿌리가 뭐 완벽하게 내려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그런지 뭐 안 내려도 살긴 하는데 뭐 깔끔하게 빠지네요. 요 안에 이 젤리 같은 거는 뭐 여러 가지 뭐, 뭐 상황에 따라 뭐 여러 가지겠는데 뭐 한천가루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런 거 보고 이제 배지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영양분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음, 이것도 뭐 기술력이겠죠. 그래서 수초 상태는 보시다시피 괜찮네요. 저 아랫부분은 어차피 빛을 못 보니까 당연히 잎이 바르는 게 그렇고요. 안에는 소곡정이가 크게 하나, 둘, 세 덩어리 들어가 있고 작은 거 두 덩어리 들어있네요. 그래가지고 여기 부분만 세척을 해서 어, 수초 심어주면은 되는 거예요. 되게 간단하죠. 요거 장점은 달팽이 없고 기타 이물질 같은 거 없고 질병이 갈 수도 없는 부분이라서 가장 최적의 상태에서 수초를 심을 수가 있어요. 근데 단점은 아까 말했듯이 수상엽이다 보니까 수중 적응하는 시간을 좀 가져줘야 되고요. 어, 그리고 요거는 보관도 오래 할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. 한국만 지금 현재 여기 시작하는 단계인 것 같은데 외국에서는 이미 많이 있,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보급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한번 심어보고 후기 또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